설재윤 성형외과 설재윤 원장입니다. 무턱 성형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무턱의 상태에서는 어떠한 얼굴의 모습인가? 첫째는 양볼이 젖살처럼 빵빵합니다. 그래서 신체에 살은 별로 없는데 얼굴만 살이 안 빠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해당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래 턱선 라인에서 통통한 살들이 있어서 일반적으로 이걸 이중턱이라고 하죠. 이런 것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러냐. 앞턱이 쉽게 말하면 정면 쪽으로 앞쪽 자기가 서 있을 때 정면 앞방향으로 턱이 이렇게 길게 너무 물론 길게 나오면 주걱턱이겠지만 앞으로 나와야 할 턱이 나오지 않았을 때, 즉 짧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기능적으로는 또 아까 미용적으로 그런 모습도 있겠지만 기능적으로도 또 혀나 혀를 감싸고 있는 주변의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위치가 뒤로 말려 있기 때문에 저녁에 잠잘 때 숨 쉴 때 점점 나이가 들어감으로써 그런 혀 주변이나 혀의 근육에 힘이 떨어져 가면은 코골이가 점점 점점 심해지는 그런 현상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무턱 성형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미용적으로 아래 턱선이 좀 나와서 아랫입술과 턱끝이 S자 모양의 그런 굴곡진 이렇게 예쁜 입술 라인, 턱끝 라인을 위해서 하는 그 미용적인 측면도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호흡이라든가 이런 숨 쉬는데 특히 수면 중에 무호흡이라든가 코골이라든가 이런 걸 개선하기 위해서도 무턱 성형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턱 성형수술을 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여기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턱 끝이 이렇게 좀 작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 턱끝 앞에다가 실리콘을 올려놓은 경우가 있고, 이렇게 좀 턱끝을 잘라서 앞으로 빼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제 이게 장단점은 있어요. 턱끝 앞에다가 실리콘을 넣는 경우는 좀 심플한 경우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 지금 턱끝에 보면 약간 위쪽으로 실리콘이 올라가 있죠. 그런데 우리 신체는 이렇게 외부 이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이물질에서 압박이 가해지면, 적은 압박일지라도 이 압박이 가해지면 이 이물질과 뼈가 맞닿아 있는 부위에 그렇게 뼈에 침식, 의학 용어로는 흡수라고 하죠. 흡수가 되면서 여기가 꺼져 들어가요. 그래서 꺼져 들어가는 것 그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닌데, 이 위치가 턱 끝에 있지 않고 약간 위쪽에 올라가 있는 경우는 바로 그 부분이 치아, 앞치아 뿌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뼈에 흡수가 일어나면 좋지 않죠.
그래서 이런 임플란트 같은 실리콘을 넣는 것보다는 이쪽에 사진에서 보면 아래 턱끝을 잘라서 턱끝만 앞으로 좀 이동을 시켰죠. 이렇게 이동을 시키다 보니까 여기에 보는 이렇게 아래 턱선 라인하고 여기서 보는 턱선 라인이 차이가 있을 거예요. 결국 뭐냐, 볼이라든가 이런 턱선 라인, 그 다음에 이중턱이 있었던 이 부위가 슬림하고 날렵해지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수술을 할 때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턱끝을 좀 잘라서 앞으로 빼서 고정을 잘 해주면 이렇게 턱끝이 이렇게 잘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턱끝은 보통 한 2달 정도면 싹 유합이 돼서 끝나버리거든요. 그리고 이런데 약간의 이런 각이 진 것처럼 앞으로 빠져나오니까 부드럽지 않은 각이 진 것처럼 뒤에 여기 각이 턱선에 각이 진 것처럼 보여지는 거는 전혀 불편하지 않게끔 시간이 지나면서 뼈가 어느 정도 이렇게 뼈의 자른 단면에서 뼈가 이렇게 재생되면서 부드럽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굳이 무턱을 하면은 여기서 이중각이 생기니까 아래 턱선을 길게 잘라서 없애줘야 된다, 이런 것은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무턱이 있을 때 대부분 이렇게 자를 대가지고 되게 이렇게 보면 지금 이분은 입도 좀 나왔어요. 근데 다 턱도 좀 작거든요. 턱이 짧다 보니까 여기 보면 아래 턱선이 이렇게 짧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분은 좀 거상, 안면 거상, 목부터 그다음에 이렇게 볼까지 쫙 피는 거상을 하면서 여기 턱끝을 이렇게 좀 잘라서 이걸 조금 앞으로 뜨는 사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이 선 라인에서 조금 더 맞아야 되는데 왜 약간의 빈 공간이 있을까? 왜냐하면 이분은 턱도 짧지만 입술이 약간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항상 턱이 짧으면 짧은 정도만 이게 앞에서 이렇게 앞으로 빼줘야지 입이 나오는 거를 감추기 위해서 더 빼게 되면은 결국은 턱선이 보기 싫어져요. 그래서 여기 이런 데를 보면은 이렇게 주름도 있고 약간 좀 이렇게 처졌던 느낌도 거상을 했더니 이런 데가 깨끗하게 이렇게 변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수술 후 실제 무턱을 수술했던 전후의 엑스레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뼈 모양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바깥의 선 라인을 이렇게 얼굴 살의 모양을 보면은요, 지금 여기는 턱선이 짧아요. 그러나 수술하고 났더니 이렇게 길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턱선을 잘랐는데 여기 자른 선인데 앞으로 조금 나왔죠? 그런데 이런데 이중각 같은 거 있는 거, 이런 거는 굳이 이렇게 턱선을 이렇게 잘라주지 않아도 결국은 여기는 리모델링 되면서 부드럽게 연결되고, 여기 이렇게 각이 진 느낌도 여기서 뼈가 자라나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연결돼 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술이 이제 좋은 이유는, 첫째, 이 사람은 얼굴에서 귀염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 있죠. 이런 귀염상은 눈, 코가 선명하고 또렷하다 해서 보여지는 게 아니라 이 입이 코와 입술선과 턱끝을 연결하는 입술선 라인이 이렇게 일자로 딱 맞아 들어가는 뷰티 선 안에 입술이 들어가는 그런 형일 때, 또 그런 형에 가까울 때 미소를 짓거나 그랬을 때에 얼굴이 굉장히 좀 귀여운 느낌이 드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턱 끝을 빼게 되면 이 턱 끝에는 여기 혀가 여기 들어있는데 혀 끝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근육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뼈를 이렇게 앞으로 빼주면 이 혀의 바닥에 붙어있는 근육도 같이 앞으로 당겨 나오기 때문에 뒤로 밀려있는 혀가 앞으로 밀려 나오기 때문에 정상적인 위치로 혀도 돌아오는 거죠. 정상적인 위치로 혀도 위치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뒤로 밀려 있을 때 목구멍에 이렇게 눌리고 있던 그런 상태가 빼지니까 주무실 때 무호흡이라든가 코골이 같은 현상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 성형수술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처럼 어려운 수술이 아닙니다. 또한 이 무턱 턱끝을 한다고 해서 뼈를 수술하니까 대단한 수술로 생각하는데, 이 턱끝 이렇게 하는데 수술은 쌍꺼풀보다 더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고, 또 빠른 시간에 했다 하더라도 뭐 간단한 수술이라고 해서 대충 하는 수술이 아니라 완벽하게 이렇게 수술을 맞춰줄 수 있는 수술적인 내용이 비교적 안면윤곽 수술 중에서는 비교적 간단한 수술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엑스레이에서 무턱 수술 전후에 고정해 놨던 상태를 보셔서 알겠지만, 앞턱의 무턱 여기를 플라스틱이 앞으로 이동을 했을 때 고정하는 방법으로는 스테인리스 와이어라 해서 가느라는 것으로서 한 세 군데를 이렇게 속에 고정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금속판 플레이트를 대가지고 거기 나사를 박아갖고 이렇게 이동 후에 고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해본 결과로는 와이어로 고정했을 때가 훨씬 더 뼈와 뼈의 밀착이 강했고, 두 번째로 엑스레이를 나중에 찍더라도 보여지는 그 와이어가 너무 깔끔하게 보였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플레이트를 하게 됐을 때는 여기에 가서 커다랗게 금속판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 뼈가 이렇게 저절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뼈가 채워지는 것을 방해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또 한 가지가 됐구나. 뭐냐면은 그렇게 각이 지게 이렇게 계속적으로 돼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만지는 느낌도 그 뼈가 리모델링 돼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변했을 때와는 다르게 촉감도 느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금속판으로 고정한 것보다는 와이어로 깔끔하게 보여지는 그런 수술이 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그렇게 와이어로 깔끔하게 해놓은 것과 플레이트로 이렇게 돼서 고정한 것과의 차이를 실제로 못 보셔서 그렇지, 보시면 그런 모습에서는 참 어떤 것이 뼈 수술이 너무 깨끗하다 이런 느낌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 항상 제가 느끼는 게 뼈 수술에서는요, 수술 후에 엑스레이나 CT가 깔끔하고 누가 봐더라도 의학상식을 모르는 사람이 보더라도 하자가 없이 깔끔하게 뭔가 비교를 하면 잘 됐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일수록 수술 결과도 자연스럽고 또 부작용이 없습니다. 오늘은 무턱 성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에 또 사례가 생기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